생강을 이 통째로 믹서기에다가 넣어갖고 하면은 이게 잘 안 갈려서 곱게 안 갈아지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좀 될 수 있으면 작게 썰어서 썰어서 믹서기에다가 물을 조금 넣고 갈으면 곱게 갈아질 수가 있어요.
음, 네.
종이컵으로 한 컵 정도 넣어도 돼요. 종이컵으로 가득 말고 그냥 종이컵으로 한 컵 넣어주세요.
음,
어, 그냥 난 정확한 게 좋다 그러면 저울로 재도 되는데 그냥 이럴 때는 설탕을 조금 더 넣어줘요. 막 저울 재고 정신사납잖아. 이게 저울 재고 하면 번잡스러우니까 그냥 좀 반절 이렇게 판판하게 어때요?
음, 음,
반절 반절인데 설탕이 좀 많은 느낌이죠? 이게 일 대 일 정도는 됐겠죠? 어, 봐봐요.
네.
자, 이제 이걸 두 번째 포인트는 이게 잘 믹스가 돼야 돼요. 이게 대충 섞어서 사이, 담아 놓으면 이게 생강청이 발효가 잘 안 될 수가 있으니까 잘 섞어줘요. 좀 한 잘 섞어지게끔 해주고 흰색 설탕보다는 갈색 설탕으로 해요.
음,
왠지 좀 맛있거든요.
음,
흰색 설탕으로 해도 되고 갈색 설탕으로 해도 되고, 근데 갈색 설탕이 더 훨씬 좋은 거 맛있어요. 개인적인 취향이겠지만.
음.
어, 금방 이제 끓고 있죠? 빼주면 돼요. 뜨거우니까 조심해요. 빼고 옆으로 눕혀놓으면 돼요.
식을 때까지?
네. 생강청은 될 수 있으면 이렇게 작은 병으로 소분해서 담아주면, 왜냐면 큰 데다가 하면 자꾸 열었다 닫았다 하면 세균 번식이 생길 수 있으니까 될 수 있으면 너무 크지 않은 병에다가 담아줘요.
음, 음,
자, 이제 아까 잘 여기 한번 잘 한번 넣기 전에 한 번 더 저어주고요. 이제 부어줍니다.
음.
이 깔때기가 있으면 편해요.
그러겠네.
음. 처음에 이 깔때기가 없어서 위생팩으로 가해를 둘러가지고 하고 그랬는데, 자꾸 안 내려가면 이렇게 살살 이렇게 아이고. <laughs> 이렇게 이렇게 들어주면 또 잘 내려가. 살짝 들어주잖아? 여기 밑에 봐봐요. 여기 잘 내려가요. 이렇게 이렇게 잘 내려가죠?
음,
좀 더 부어줄게요. 또 봐봐요. 어때? 스무디. 그죠?
음,
딱 막아.
음,
<laughs> 어때? 자, 여기 다 담았고, 아, 지금 아까 그게 이만큼 나왔어요. 이, 이만큼. 음. 자, 이제 여기다가 다 한 다음에 이 설탕을 넣고 올리고당을 넣고 아니면 꿀이나 도포를 해주면 세균 번, 이 세균 번식이 잘 안 돼요.
음.
설탕으로 도포를 해줍니다. 일단 브릭스가 높으면 세균 번식이 잘 안 돼요. 너무 얘네들도 너무 이 브릭스가 많으면 살 수가 없어. 그래서 이렇게 살짝 덮어줍니다. 이렇게 위생팩으로 반절 접어서 이렇게 덮어요.
밀봉.
어, 덮어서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이렇게 마개를 이렇게 하면 꽉 닫히거든. 빈틈 없이 어, 잘 닫혀요.
네, 아주 완벽해요. 완벽해요.
얘도 이렇게 해가지고 김치냉장고에다가 넣어놔요. 이렇게.
음, 보관.
음.